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제이 시작합니다. 전라남도가 청년 인구 비율 전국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횡성군이 4대 폭력 예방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7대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경상북도가 MR 기반 메타버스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제주도가 고위공직자 대상으로 폭력 예방 특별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인구 감소와 자본 유출이 가속되면서 전남을 비롯한 지방들은 지방 소멸 위기를 맞고 있는데요. 지난 30일 국회에서 열린 국가 현안 대토론회에서 지방시대위원회의 부총리급 격상과 농협 등 공공기관 추가 이전 등이 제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인구 감소와 자본 유출, 그리고 고령화가 맞물리며 심각한 지방 소멸 위기를 맞은 전라남도. 지난해 기준 전남의 청년 인구 비율은 전국 최하위를 기록했고, 지난 2014년엔 광역단체 중 전국 최초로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전남의 소득이 다른 지역으로 빠져나가는 소득 역외 유출도 무려 18조를 넘어서며 수도권과 지방 간 격차는 더 커지는 상황입니다. 정치권도 이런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지방의 위기는 국가의 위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도권과 지방이 함께 잘 사는 길을 열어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인 분권형 균형 발전을 위해 지역 주도형 정책도 제안됐습니다.
지금까지는 중앙정부 주도형의 균형발전 정책이었다면 이제부터는 지방정부 중심의 균형발전 정책을 추진하는 데 필요한 법적, 제도적 뒷받침을 해나가겠습니다.
여야가 합의해 분권형 행정의 컨트롤타워인 지방시대위원회를 부총리급으로 격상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균형발전 업무, 지방자치 업무, 지방분권 업무를 통틀어서 국가균형 지방자치부를 부총리급으로 만들어서 지방을 대변할 수 있는 역할.
특단의 대책으로는 수도권에 밀집해 있는 첨단 반도체 산업을 비롯한 대기업들의 본사 이전과 농협 등 공공기관 이전이 제시됐으며 전남의 현안인 남해안 관광개발과 국립대 의과대학 유치도 지방 권한 강화 방안으로 논의됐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광명시가 2023년 제3회 주민총회를 개최했습니다.
광명시 철산사동 주민자치회는 30일 광명중앙교회 앞에서 2023년 제3회 철산사동 주민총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박승원 광명시장과 시의원, 유관 단체장 및 지역 주민 등 총 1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는 주민자치 유공자 표창 수여, 2023년 주민자치회 활동 실적 보고, 2024년 마을사업 주민 수기 토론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주민총회를 통해 지역사회를 발전시키기 위해 함께 논의하고 총회에서 결정한 안건들이 잘 진행되도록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부천 대장신도시에서 마포 홍대 입구에까지 연결하는 광역철도 사업인 대장 홍대 민자철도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 마포구는 이에 교통 수요가 많은 디지털 미디어시티역이 추가돼야 함을 항상 밝혔는데요. 지난 5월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직접 추가 설치를 요청한 것에 이어 이번에도 면담을 통해 국토교통부에 거듭 촉구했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22일 박강수 마포구청장이 강희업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 위원장을 만나 대장 홍대 민자철도 사업의 디지털 미디어시티역 추가 설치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이는 지난 5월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요청을 한 것에 이어 다시 한번 합당한 근거와 주민의 간절한 염원을 전달한 시간이었습니다. 디지털 미디어시티역은 3개의 환승역으로 하루 5만여 명이라는 많은 인원이 이용하며 대단지 공동주택, 개발사업, 집중된 방송사와 IT기업 등으로 교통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구는 교통이용자들의 편의와 서울 서부권 발전을 위해서 대장 홍대선 디지털 미디어시티역 추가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지난 원장관에 이어 이날 강 위원장도 긍정적 반응을 보이며 대화를 마쳤습니다.
75세 이상 어르신 주민 참여 효도밥상, 마포구의 대표 노인복지 서비스죠. 초고령화 시대에 접어들며 이러한 복지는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마포구는 현재 모든 동에서 효도밥상 급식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양질의 식사와 밀착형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데 이 모습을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마포구는 전 동에서 17개소의 효도밥상 급식기관을 운영 중입니다. 주민참여 효도밥상은 75세 이상 어르신에게 무료로 점심 식사를 제공하고 더하여 일상생활까지 관리하는 노인복지 원스톱 통합 서비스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아현 노인복지센터와 아현 실버복지관, 용강 노인복지관, 마포아트센터 순이푸드, 우리 마포복지관과 밤섬 한식뷔페, 시립마포 노인종합복지관 총 7개소에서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송간의 감자탕과 풍년 한식 뷔페, 해든 한식 뷔페, 해원식당과 청주식당, 마포나루, 스트렁큰과 치유소반, 뚝배기 정육식당, 콩고을 총 10개소로 확대했습니다. 이에 현재 많은 대상 어르신들이 찾아 푸짐한 식사를 제공받고 현장에서 소통하며 활력을 얻고 있습니다.
이거 사이 저는 행복했어요. 왜냐면 혼자 있으니까 뭐 집에서 밥 같은 것도 좀 못 챙겨 먹고 있는데 여기서는 아주 집밥하고 차원이 다르죠. 노인들 위주로 해서 이렇게 좀 좋은 것도 챙겨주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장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집에서는 반찬이 비슷하잖아요. 그런데 여긴 매일 반찬을 바꿔줘요. 그러니까 골고루 먹게 되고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매일 나오다시피 해요.
어르신들이 정말로 맛있게 들고 드시고 가시고 진지를 참 즐거워하시네요. 그래서 진짜 정말로 만족감을 들을까 하는 싶어요. 좀 이런 기회가 점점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효도밥상은 주민 참여형으로 이루어져 많은 주민들이 아름다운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마포구는 이와 함께 노인복지에 계속해서 힘쓸 것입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치맥 세계를 컨셉으로 개최한 대구 치맥 페스티벌이 8월 30일 개막했습니다. 10년의 역사를 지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대구 치맥 페스티벌이 8월 30일 개막했습니다. 9월 3일까지 닷새간 진행되는 대구 치맥 페스티벌은 The New First, 세상 단 하나뿐인 치맥의 세계를 콘셉트로 사회와 경제, 문화적 확산뿐 아니라 글로벌 축제의 도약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를 위해 새롭게 태어난 두류광장 시민광장을 치맥의 성지로 테마화하고 체험, 몰입형 킬러 콘텐츠를 대거 확보해 다 같이 놀면서 즐기는 축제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또 주차장은 여름 크리스마스의 성지, 눈 내리는 치맥펍을 테마로 공간을 만들었고 관광정보센터 주변은 8090 감성포차를, 야외 음악당은 별빛 치맥 정원을 테마로 했습니다. 축제 기간에는 시민생활 종합 플랫폼인 대구로와 연계해 시민들에게 다양한 혜택도 제공합니다. 강원도 소식입니다. 횡성군이 8월 25일 횡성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전 직원을 대상으로 4대 폭력 예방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모든 국가기관 및 지방자치단체는 폭력 예방교육 의무대상 기관으로 기관 소속 전 직원은 연 1회 이상 폭력 예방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횡성군은 건전한 공직문화를 조성하고 폭력 예방의식을 강화하기 위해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안명자 전문 강사를 초빙 1, 2차에 걸쳐 성희롱, 성폭력, 성매매, 가정폭력 등 4대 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의 주요 내용은 업무 및 일상에서 체감하는 4대 폭력을 진단하고 직장 내 성희롱과 성폭력 근절 대책과 기관 내 성희롱 발생 시 역할 및 사건 처리 절차의 이해 등으로 이뤄졌습니다.
2023년 횡성 일자리 박람회가 오늘 9월 6일 횡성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박람회는 구인난을 겪고 있는 지역 기업체를 지원하고 구직자에게는 취업 기회와 일자리 정보를 제공해 지역의 구인 구직시장 활성화를 위해 열립니다. 지역 내 10개 업체가 참여해 생산, 품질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총 100여 명을 채용할 계획으로 현장에서 면접과 채용은 물론 구직 상담 및 취업 상담이 이뤄집니다. 또한 취업 특강 AI 면접 등 구직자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행사가 마련됩니다.
횡성군 농업기술센터가 8월 22일부터 9월 12일까지 총 4회에 걸쳐 2023년 횡성 향토 음식 전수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관내 외식업 종사자와 향토 음식에 관심 있는 군민을 대상으로 진행하는데요. 횡성 한우, 더덕, 찰옥수수, 토마토 등 횡성 농특산물을 주재료로 개발된 향토 음식 교육을 주제로 실시합니다. 교육은 모두 실습으로 진행되며 메뉴는 한우 불고기 덮밥, 한우 육회 메밀 비빔국수, 매콤 더덕강정을 비롯한 10가지입니다. 횡성군 농업기술센터는 향후 교육 메뉴를 활용한 음식점 3곳을 선정해 횡성 향토음식점으로 지정하고 시설 개선 사업도 지원할 계획이며 이번 교육을 통해 향토음식 전문 리더 양성과 지역 농특산물 소비 촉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청북도가 혁신지원센터를 기업 비즈니스와 혁신지원 기능을 확충하기 위해 청주 오창과학산업단지에 건립합니다.
혁신지원센터 건립 사업은 기업 비즈니스와 혁신지원 기능을 확충하기 위해 지원기관들의 집적화가 가능한 복합 건물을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청년 산업 육성과 R&D 역량 강화 등 실질적인 지원과 관리가 필요하다는 입주기업의 요구에 따라 사업이 추진됐습니다. 충북개발공사는 올해까지 건축 골조공사를 마무리하고 내년 하반기에는 공사 준공을 한다는 계획입니다.
충청북도가 양자기술 전문연구원을 설립 유치 및 클러스터 조성을 기반으로 기획 용역 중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이번 용역을 통해 충북의 입지 환경과 대외 경쟁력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이번 용역에서는 충북 첨단산업과 양자기술의 연계성 검토, 산학연 집적 등을 통한 클러스터 조성 등을 중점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김명규 경제부지사는 양자경제 시대를 준비하는 국가적 아젠다와 맥락을 같이 하면서 충북이 가진 강점을 최대한 부각시킬 수 있는 추진 전략과 로드맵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영환 충북도지사가 확대 간부회의에서 출생 증가율 10% 달성과 관광객 5천만 달성 등 7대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김 지사는 출생률을 끌어올리기 위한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밝혔고, 소멸하는 대학을 살리기 위한 근로유학생 유치에 힘을 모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청주국제공항 활주로에 관련해서는 우리 활주로를 가져야 하고 화물기가 뜨고 내릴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끝으로 김 지사는 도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도정을 펼치겠다고 말했습니다.
충청북도가 지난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도민들을 위해 성금을 기탁했습니다.
먼저 충청북도는 오송 지하차도 참사 희생자 유가족 지원과 피해 복구를 위해 성금 3,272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번 성금 모금은 김영환 충북도지사를 비롯한 도소속 직원들의 자율적 참여로 마련됐습니다. 김 지사는 사고 재발 방지를 위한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고 앞으로 도민 안전을 도정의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더해 중소기업 기술혁신협회 충북지회도 오송 지하차도 참사 희생자 유가족 지원을 위해 성금 2,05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임형택 회장은 참사로 슬픔에 빠진 유가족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주식회사 유진테크놀로지는 수해복구 성금 1,000만 원을 전달하며 기부 행렬에 동참했습니다. 이번 성금은 대한적십자사 충북지사에 기탁돼 희생자 지원과 수해복구 지원에 사용될 계획입니다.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상북도가 전국 최초로 MR 기반 메타버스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경상북도는 8월 29일 도지사 실국장 등 34명이 참석한 가운데 전국 최초로 MR 기반 메타버스 시스템을 도입해 간부회의를 시범 운영하였다고 밝혔습니다. MR 기반 메타버스 회의 시스템은 가상 공간을 지향하고 현실과의 연계성을 더욱 강화한 고실감형 telepresence 기능을 통한 회의 문화 혁신을 목적으로 도입되었습니다. Telepresence 기능이란 실제로 상대방과 마주하고 있는 것과 같은 착각을 일으키게 하는 가상현실 기술과 인터넷 기술이 결합한 영상회의 시스템을 말합니다. 회의 참석자는 경량 AR 글라스를 착용하고 모바일 앱과 접속 후 확장 가상세계 속 회의실 좌석에 자신의 아바타로 참석하면 됩니다.
경상북도가 대한민국 두뇌 역량 강화 프로젝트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좋은아이 연구원과 함께 경상북도 포용 인재 양성을 위해서인데요. 자세한 내용 이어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와 좋은아이 연구원은 28일 경북도청에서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와 신희진 좋은아이 연구원 상임고문이 참석한 가운데 경상북도 포용인재 양성을 위한 대한민국 두뇌 역량 강화 프로젝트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업무 협약은 개인의 정신건강 문제가 큰 사회적 이슈로 떠오름에 따라 신속한 대응을 위해 정신문화 유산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경북도와 영유아 발달 지원의 선도기관인 좋은아이 연구원이 뜻을 모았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좋은아이 연구원과 경상북도는 포용인재 양성을 위한 협력을 진행하고 경북도가 추진할 예정인 K브레인 케어 프로젝트를 통한 포용인재 양성에 공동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경상북도가 K-디아스포라 재외동포 청소년 리더와의 만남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경상북도는 28일 도청 화백당에서 K-디아스포라 재외동포 청소년 리더와의 만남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경북으로 방문한 K-디아스포라 재외동포 청소년 44명은 한국 전통문화체험의 일환으로 성년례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방문단은 6개국 44명으로 8월 24일부터 9월 2일까지 총 10일간 경북 정체성 함양연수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포항시가 포항을 대표하는 외식산업 개발을 시행 계획하기 위해 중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포항시는 외식산업 변화의 흐름을 반영하는 중장기 시행계획 수립을 위해 지난 21일 푸드테크 융합 외식산업 혁신 플러스 시행계획 용역 중간보고회를 가졌습니다. 보고회에서는 관련 기관 전문가들이 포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음식 개발과 푸드테크 기반 외식산업 선도 방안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광주광역시가 이달 초부터 어등산 관광단지 개발 사업 공모를 시작하면서 참여 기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실제 공모 참여 여부를 가늠할 수 있는 사전 질의 절차 기간이 끝났는데요. 사전 질의에 한 개 업체만 참여했던 것으로 알려지면서 사실상 신세계의 단독 입찰로 마무리되는 것이 아니냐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3일부터 광주시가 제3자 공개 모집에 들어간 어등산 관광단지 개발 사업. 지난 18일과 19일 이틀간 참여 희망 업체들의 사전 질의를 받아 답변을 했는데 질의를 한 기업이 한 곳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질의를 한 기업도 스타필드 건립을 어등산에 제안한 신세계 프라퍼티였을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저희 쪽에서는 뭐 부타부타 뭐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닌지라 저희 거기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 질의를 하지 않았더라도 실제 공모에 참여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지만 이대로라면 신세계 프라퍼티의 단독 입찰로 끝나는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옵니다. 공모에 추가로 참여할 만한 기업인 현대의 경우 일신방직 전방부지에 더 현대를 짓겠다고 공표한 상태입니다. 또 다른 유통대기업인 롯데는 공모 시작 전후로 광주시와 아무런 접촉을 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이유로 롯데는 사실상 어등산 개발에 참여 의사가 없는 것 아니냐는 전망도 나옵니다. 광주시가 공모 당시 단 한 개 업체만 참여하더라도 평가를 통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가능하도록 조항을 넣어둔 상황. 특히 광주시가 이번엔 어등산 개발을 성공시키겠다는 의지가 강한 만큼 단독 입찰이더라도 공모가 끝나는 10월에는 어등산 개발 사업자가 결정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광주광역시의 내년도 국비 예산안이 지난해에 비해 972억 원이나 줄어들었습니다. 사회 간접자본 예산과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사업 예산이 크게 줄었기 때문인데요. 이제 국회 심의 과정에서 예산을 늘려야 하는 정치력이 필요한 상황이 됐는데 무엇보다 정율성 역사공원 논란으로 소원해진 정부 여당과의 관계를 어떻게 회복하는지가 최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에 광주광역시 사업이 3조 1,426억 원 반영됐습니다. 지난해 정부 예산안과 비교해 972억 원 줄어든 규모입니다. 전반적으로 문화관광사업 예산은 선방했지만 SOC 예산과 아시아문화중심도시 예산이 대폭 삭감됐습니다. 시는 정부 예산에서 누락된 AI 영재고 설립과 광주역 지하화, 국립현대미술관 광주미디어아트관 건립 사업 예산 등은 국회와의 협의 과정에서 예산을 증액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아트 예산을 기준으로 보면 이번엔 한 250억 가까이는 증액을 해야 예년 대비 사업으로 좀 맞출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다만 정율성 역사공원 논란 뒤 국민의힘 광주시당과의 예산정책 간담회가 취소되고 정부 여당과 소원해진 관계 회복이 관건입니다. 야당 협조로 예산이 증액된다 해도 여당과 기재부의 동의가 있어야 최종 예산을 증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광주시는 앞으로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크게 영향은 없을 것으로 본다는 입장입니다.
정부와 함께 그리고 국회와 함께 예산을 확보하는 노력은 별개로 투트랙으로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전반적으로 예산 절감 기조를 밝힌 가운데 결국은 지자체별로 남은 파일을 두고 경쟁을 펼쳐야 하는 상황. 광주시와 지역 정치권이 여당과 정부를 어떻게 설득하느냐가 내년 예산을 최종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제주도가 에너지 대전환 모빌리티로 정책 방향을 구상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교통산업의 변화를 살펴보고 도내 수소트램 도입과 모빌리티 정책 방향을 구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준 철도정책연구실장은 강연을 통해 트램 도입의 필요성과 함께 도심 교통 문제 해소와 원도심 관광 증진, 지역 경제 활성화 등 트램 도입 효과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제주 수소 트램 도입이 결정될 경우 최대 60%의 국비를 확보하기 위해 예비 타당성 조사 등 법적 절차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제주도가 제주도의 고위공직자를 대상으로 폭력 예방 교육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성평등한 공직문화 조성 기반을 강화하는 취지로 마련됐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는 29일 오전 10시 제주도청 본관 4층 탐라홀에서 제주도 고위공직자를 대상으로 폭력 예방 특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공직 내 영향력이 큰 고위공직자를 대상으로 특별교육을 실시해 성평등한 공직문화 조성 기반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교육에는 오영훈 지사, 김성중 행정부 지사, 김희연 정무부 지사를 비롯해 도 소속 실국장 등 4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오영훈 지사는 성평등 여성정책관 제도가 공직자들의 노력 덕분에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다며 성평등에 있어서는 제주도가 다른 시도와 국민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도록 간부 공무원들이 역할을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SRT 운영사 SR이 9월 1일부터 SRT의 경전, 동해 전라선 각 노선별로 1회 왕복 2회를 운행한다고 합니다. 신규 노선 운행으로 여수, 진주, 포항 등 새롭게 정차하는 14개 역에서 SRT를 이용해 수도권 동남권으로 환승 없이 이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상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